안녕하세요. 누리가득 1반 고은비 엄마예요. 여러분은 혹시 형이나 언니, 오빠, 누나 옷을 물려 입어본 적 있나요? 은비네는 작아진 옷을 서로 물려 입고 있어요. 옷을 물려 입는 건 돈을 아끼는 것뿐만 아니라 지구를 지키는 방법이기도 해요. 왜냐하면 새 옷을 만들려면 많은 물, 전기, 나무가 필요하거든요. 그런데 우리가 옷을 물려 입으면 새 옷을 덜 만들게 되고 지구가 숨 쉴 시간을 벌 수 있어요. 그리고 아직 멀쩡한 옷을 버리지 않고 다시 입으면 쓰레기도 줄어들어요. 그럼 바다와 땅이 깨끗해지고 동물들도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답니다. 작은 습관 하나가 모이면 지구를 지키는 큰 힘이 된답니다. 우리 모두 옷을 물려 입어서 지구 히어로가 되어보아요. 은비야, 은희야, 나와라.
지구지키의 귀여운 이현우 나와요. 뿅!